오늘 제목은 이 책을 떼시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 마지막 계시, 이 계시는 누가 떼냐? 예수님이 다 떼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뗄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이 직접 또 이 책에 계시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할 것은 정말 우리가 충만하지 않으면 안 돼요. 네, 충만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음.
우리가 왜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되냐면 이 지금 엄청난 이 마지막 때라 악한 영이 덮쳐요. 누구할 것 없이 다 덮쳐요. 그래서 이것들하고 싸우게 하니 우리 그냥 어? 안 돼요. 어영부영은 큰일 나요. 이제는. 이럴 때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어영부영 살라고 그래요. 큰일 나는 거예요. 가서 우리가 은혜 받으러 가. 어디고? 갈 수 있어요. 근데 다 덮쳐버려요. 내가 충만하지 않아. 누구를 막는 거야? 내가 충만해야 돼. 내가 충만해야 이길 수가 있어. 그러면 줘요. 자, 보세요. 여기 오늘 본문을 보자고요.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다. 지금 봉했는데 누가 누가 될 수가 있겠어요? 봉해놓고 아무도 못 돼요. 하나님이 열어야 돼요. 주님이 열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 열지 않으면 아무도 열 수가 없어요. 보세요. 자, 또 보매 힘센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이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느냐 하니 하늘에서 땅 위에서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없다고 막 지금 천사가 그래 없어. 누가 누가 하고 있어요? 못돼요. 만드신 분이 해야지. 만드신 분이 열어줘야지. 우리 이걸 잘 알아야 돼. 만드신 분이 열지만 못해요. 이제 보세요. 그러면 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없어요. 누구도. 왜? 이거를 만드신 분은 누구냐? 예수님이잖아요. 하나님이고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주지 누가 해요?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내가 막 그 뛸 수가 있어야지.
그러나 누가요? 예수님이 이 책을 떼시죠. 예수님이 역사하시죠. 오늘 이걸 잘 알아서 모든 키는 예수님이에요. 모든 키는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다 줬거든요. 예수님에게 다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걸 잘 알아서 정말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을, 예수님 말이, 아, 우리가 이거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열려야 해요. 하나님 열지 않으면 절대 몰라요. 하나님 열어줘야 돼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어떻게 보면 아, 나 스스로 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이 택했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이 택했지만 떠나를 가요. 많이 떠내려갔어요. 예수는 믿었지만 지금 붙어있지 않아요. 문제지. 지금이 왜? 악한 자는 악한 대로 살게 내비둬요. 거룩하게 사는 자는 거룩하게 내비둬요. 우상숭배도 내비둬요. 이때가 이제 마지막 때라 이제 내비둬버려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제는 내비둬요. 예수 믿는 사람도 악하게 사는 내비둬요. 왜? 하나님 그러라고 했으니까. 요한계시록 마지막 때 그랬어요. 이십이 장 마지막에 그랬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이제는 내비두는 게 아니라 내가 말씀으로 살아야지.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큰일 나요. 어휴, 왜 욕먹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도 안일하게 산다고 지금 많은 사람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일하게 살면 지금은 뭐 아니 살지 마요. 정말 정신 차리게 살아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라. 그랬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의 지파와 사자 아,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라 하더라. 자, 이분이 누구? 예수님이잖아요. 다윗의 뿌리에서 나오신 예수님. 예수님만이 다 이겨요. 예수님만이 책을 뛸 수 있어요. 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 말을 들어야 돼요? 예수님 말을 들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이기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나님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와 있어요. 여러분의 안에 있는 거 확실히 믿어줘야 돼요. 믿지 않으면 안 돼. 내 안에 있는 거 믿어줘야 돼요. 근데 오늘 그렇지 않거든요. 오늘 자, 여러분, 그래서 딱 떼실 분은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 먼저 죽었다가 죽었다가 다시 사셨잖아요.
아멘.
예수님이라고 보세요. 내가 또 보니 보좌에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서 어린 양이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찍이 죽었죠. 첫 번째 천년명 예수님이니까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 일곱 영이다. 다 누가 잡아요? 모든 거 다 잡으신 분은 예수님이에요. 다 잡아. 다. 그래서 일곱 영, 일곱 사자 모든 걸 다 잡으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다 잡았어요. 그러니까 바람도 불어라 불지 마라 다 할 수 있어요. 그분은 하나님 자체가. 사실 예수님 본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어떻게 우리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아시고 정말 우리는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피값으로 우리 샀어요.
음,
우리 내게 아닌데 오늘날 다 내 거로 살아.
음,
여러분 내 거 아니에요.
아멘.
내 거라면 하나님과 지금 동떨어진 사람. 내 몸도 피값으로 샀어요. 돈 주고 샀어요. 돈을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예수님이 피 흘리시면 우리 피값으로 샀어요. 근데도 오늘은 다 내 거로 살고 다 내 거, 내 거, 내 거 하나도 없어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내 거 없어요.
음,
그건 내 거라면 예수님과 상관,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요. 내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 중에 괴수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괴수 중에 괴수라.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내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뭘 했어요? 나는 자랑할 것은 딱 한 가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그랬어요. 십자가 외에. 나의 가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지 뭐. 없어요. 우리 이걸 알아야 하는데 착각 속에 예수 믿고 잘 됐어. 좋아요. 잘 될 수 있어요. 아주 잘 됐어요. 그러나 그게 하나, 그것이 뭐야? 다 뭐야? 내게 아니에요. 내게 아니에요. 내 몸도 내게 아니에요. 이걸 알아야 하는데 언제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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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나 자랑할 건 하나도 없어요. 오직 자랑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만 자랑해요.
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만 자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만 자랑해요. 그래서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시니 오른손에 책을 취하시라. 예수님 취하시라. 책을 취해요. 이, 이 책을 취해요. 취해요.
취하라. 어린 양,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이분만이 할 수 있어, 이분만이. 자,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이라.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는 거, 오늘 예배 드리는 거 다 지금 누가 와요? 천사가 와서 다 올라가요. 아, 예배 잘못 드리고 있네. 잘 드리고 있네. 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우리가 해야지? 어떻게? 우리 예배 성공시켜야 돼요.
음.
잘못 드리면 안 돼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구약에서는 제사죠. 누가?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나타나 아브라함아, 내 소, 음? 암소 삼 년 된 거, 또 음? 양 이거 삼 년 된 거, 또 어? 산빼기 지피러기 이러고 결국에 뭐야? 새 새끼 하나 안 쪼갰잖아. 불이 안 내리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네 후손이 앞으로 사백 년 동안 종살한다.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잖아요. 그 예배가 얼마나 중요해요. 하나님이 받아야 돼요.
음.
하나님 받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예배가 성공해야 돼요. 예배 성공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음.
나 역시 여러분도 다 똑같이. 예배 잘못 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예배는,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찾으시는 거예요.
음.
어디서 잘 드리고, 아니요. 예배 잘 드려야 돼요. 예배. 누구 새 새끼 한 마리 안쪽에서 불이 안 내리지. 불이 안 내리고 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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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 두려워서 왜? 그걸 안 보는 거예요. 그 점령하리라. 여보죠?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을 충성한 자, 큰 걸 충성. 지극히 작은 것 불의한 자, 큰 것도 불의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잘해야 돼요.
음.
큰 거 그냥 작은 것부터 잘하는 거예요. 이걸 사람 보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신 바짝 차리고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사람 보게 하지 마 하나님 보시기에 하는 거예요. 자, 성도 우리 기도한 거 다 올라가요. 또 기도한 거 다 받아요. 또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죠. 보세요. 보세요. 새 노래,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자, 우리 피로 샀어요, 우리를. 예수님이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잖아요. 죽었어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피로 샀어요, 우리를. 내게 없어요. 근데도 내 거라는 사람 아직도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다. 절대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았으면 내 것이 없어요. 하나도. 이걸 아니 아니 이걸 모르는 거예요. 몰라 다. 거의 몰라. 그러나 은혜 받으면 아, 내 거 아니구나. 예수님 피값으로 샀어요. 이건 돈 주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이걸 모르고 착각 속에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피값으로 다 든 죄인, 영원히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샀다니까요. 그게 우리 얼마나 감사해요. 참 감사하잖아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아무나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살면 안, 안 돼요. 자, 그러면 하나님 확실하게 했어요. 저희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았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자, 우리를 삼았어요. 이 다음에 왕노릇 해요. 영원히 왕노릇, 천년 동안 영원히 천국 가서 왕노릇하고 살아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요. 얼마나 좋아요. 네? 우리는 불붙이도 안 가요. 뭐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둘째 사망 안 가요. 고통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우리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어제 나오나 동일해요. 역사 그대로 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 만만의 천천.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다 부리는 영이에요. 비 안 오게 해도 비 오게 할 수 있죠, 천사는. 하나님 영이요. 엘리야가 그 삼 년 육 개월 비 안 왔지만 바알, 바알 신, 바알 제사장도 아세라 무도를 다 팔백오십 명 다 죽이고 나서 어때요?
하나님 비 오라니까 뭐 했어요? 일곱 번 올라가냐, 응? 계속 올라가니 손만한 구름 한번 떴잖아. 비 온다고 하잖아. 그게 비를 몰고 왔잖아. 천사가. 천사가 손만한 구름을 뜨게 한 거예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안 왔죠. 비가 왔잖아요. 많이 왔잖아요. 소나기 팍팍 퍼왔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그들이 비신이라 했죠. 비가 안 와요. 누가 비를 주는 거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주는 거예요. 우리 문제 누가 해결해 줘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뭘 승리해야 돼요? 예배를 승리해야 돼요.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루려면 한 먼저 그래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모든 게 되죠. 대표적으로 원룸자에서 오벳 에돔 있죠. 오벳 에돔이 누구예요? 그 법궤를 거기다 석 달 동안 다윗이 와다가나 웃사가 잘못하는 바람에 법궤를 많이 직사했죠. 그래서 오벳 에돔의 집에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법궤가 석 달 동안 오벳 에돔의 석 달 동안 있을 동안 손에 대는 거 모두 복을 받았어요. 이게 왜 그래요? 구약에서는 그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라. 신약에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위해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문제 해결해 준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해결해 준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내 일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일을 먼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을 진다고요. 이것을 모르고 우리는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걸 아니라 먼저, 먼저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책임져요. 저도 오늘도 뭐 전도회 했죠. 뭐, 한 두 시간 한 십오 분 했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 아, 그렇지. 해야지. 하나님이 힘을 주는 거 하는 거예요. 힘을 줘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누구 일을 해요? 하나님 우리 일을 해요. 여러분의 일을 한다고요. 하나님이. 그렇잖아요. 우리는 못해요. 우리 할 수 없어요. 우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래. 그래서 분명히 그랬잖아. 너는 먼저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모든 게 해준다 했잖아. 그러면 먼저 내가 주님은 주님이 여러분의 일을 해준다 그래요. 내 일을 해준다 이거요. 이게, 일을, 일을, 이게 얼마나 보여요. 그러니까 먼저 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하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
이걸 알고 저와 여러분 확실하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확실하게 살. 여러분 보세요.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다, 다 해가졌어요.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부도 있고 능력도 있고 다 가진 분이 누구야? 예수님이에요. 다. 그 예수님이 키예요, 키. 예수님이 열면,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문이라고 했어요. 문. 구원의 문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을 통하기는 죄사함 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가 거듭날 수가 없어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에 순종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도록 돌릴지어다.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만. 오직 우리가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다른 축복이 아니에요. 물론 막 돈, 돈 많이 벌 그래요. 벌어요. 그러나 예수 없이 버는 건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걸 아시고 오늘 책을 떼실 이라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그 예수님 아니면 우리는 쓸 수가 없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그 피값으로 죄 씻음 받고, 우리도 오늘도 잘못 사람이 있죠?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있어요. 그러면 뭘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만이 우리 죄를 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고의 축복은 회개예요, 회개. 잘못 살으면 회개. 이게 최고의 축복이요. 하는 거였어요. 아, 예수님이 다 이? 바뀐 담을 다 열어놨는데도 죄짐은 맥히고 맥히고 맥히고. 그럼 안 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러지 말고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잘못 사는 걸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 앞에 오면 돼요. 예수님 말씀대로만 살면 돼요. 이것이 못 살으니까 우리는 회개하는 거예요.
못 살으니까 회개하고 말씀대로. 그래서 오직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고로만이 구원받아요. 피고로만이 사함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피, 예수 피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모든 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혹시라도 잘못 사는 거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 먼저 들고 회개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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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어디서부터 내가 잘못됐는지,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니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아니면 큰일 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역사해 주세요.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관하시고 이 말씀대로 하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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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용서해 주시고 예수의 피로 씻어주세요. 하나님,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온전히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죄 모든 허물 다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못 사는 다 예수 피로 씻어주세요. 믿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피로 씻어주세요. 주관해 주시옵소서.